스마트한 미래형 학교를 완성하는 직부형 라인조명. 학교 복도나 도서관을 더 밝고 쾌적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조명, 세련된 디자인, 스마트한 효율성까지. 눈의 피로 최소화, 학생들의 눈 건강을 고려한 편안한 조도. 미래적인 디자인, 깔끔하고 세련된 라인 조명으로 혁신적인 공간 연출. 최적의 학습 환경 조성, 밝고 쾌적한 공간으로 집중력, 학습 능률 향상. 안전하고 쾌적함, 빛이 고르게 퍼져 어두운 곳 없이 환하고 안전한 환경 제공. 복도는 밝고 안전하게, 도서관은 집중이 잘 되게. 스마트한 학교, 엘케이비주얼만의 라인 조명으로 학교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더 밝고 더 스마트한 공간, 지금 경험해보세요.